중동 전쟁, 지정학적 위기로 투자 심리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야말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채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란이 휴전과 핵 협상 복귀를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에 시장 분위기가 반전되는 듯 했지만 트럼프가 이란 수도 테헤란의 대피를 요구하면서 전면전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휴전이 아니다, 끝을 원한다는 트럼프의 발언은 시장에 큰 불안감을 주고 있고, 그리고 연준은 이틀간 통화정책 회의에 돌입, 올해 두 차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유효한지 그 여부를 두고 시장은 주목하고 있죠. 아마도 연준이 이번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당분간 시장 분위기가 크게 반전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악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의 심리가 위축되고 있지만 오히려 암호화폐에 대한 모멘텀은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걸 알아채야 하겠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암호화폐를 이용한 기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죠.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전쟁, 경제 위기, 뭐 침체에 대한 생존 기술로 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위기에 대한 헤지 수단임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정학적 위기, 경제 위기로 인해 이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음, 일시적이고 오히려 암호화폐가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라는 것을 이렇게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곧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지정학적 위기가 장기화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주도로 이스라엘과 이란이 협상을 잘 마무리하게 될 것으로 보고 시장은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 지금의 조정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며, 그리고 정작 중요한 것은 지정학적 위기로 인해 가격은 하락할 수 있지만 오히려 암호화폐의 가치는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거죠. 일시적인 가격 하락에 겁먹지 마시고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삼십조 달러의 미국채 시장까지 비트코인이 대체할 수 있는 저장 수단으로 부상하고 있다고 비트와이즈의 씨이오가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위기가 닥쳐올 때마다 엄청난 국채를 발행하고 달러를 아주 무자비하게 찍어내면서 그 위기를 모면했고, 그 결과 지금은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부채가 쌓여갔죠. 미국의 부채 상황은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부채의 이자를 막기 위해 미국은 또다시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는 악순환에 빠져 있는데요. 자, 그렇다는 건 달러의 가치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우리들이 지금 현금을 들고 있다는 건 하루하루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미국의 엄청난 부채와 달러의 위상을 지키기 위해 미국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현금, 달러와는 다르게 더 이상 찍어낼 수 없는 이천백만 개로 딱 정해져 있는, 그 누구도 감히 조작하거나 제어할 수 없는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쓸어 모으고 있죠. 이게 바로 지정학적 위기, 경제 위기 속에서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하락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일 겁니다. 이미 큰 손들, 기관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개인들이 공포를 느끼고 시장을 등지고 있을 때야말로 기관들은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쌀 때 물량이 없어서 앞으로 살 수가 없는 날이, 그 날이 오기 전에 매집에 집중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 상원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한 연방 규제틀을 마련하는 법안인 지니어스에 대한 최종 표결에 돌입했는데요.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달러의 지위를 강화시키려는 계획이죠. 여기에 맞춰 트럼프 일가의 트럼프 미디어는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을 발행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발빠르게 뛰어들었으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정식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심사를 제출, 그리고 에스이씨는 빠르게 이티에프 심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미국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암호화폐를 도입하려고 한다는 건 다른 국가들에게 아주 큰 위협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암호화폐가 새로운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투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조금만 이해하신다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 조금만 이해하시고 계신다면 전혀 고민할 필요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마존과 월마트가 스테이블 코인 결제 수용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음, 쿠팡과 이마트겠죠. 쿠팡과 이마트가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을 적용하게 된다면 앞으로 신용카드가 필요 없게 될 겁니다. 쿠팡으로 여러분들 배달 엄청 많이들 시키실 텐데 대부분 그 결제를 신용카드로 하시게 될 겁니다. 기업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로 이 신용카드 결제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부담을 줄일 수가 있고, 개인들은 그만큼 싼 값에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게 되겠죠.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요, 이거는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존이나 월마트뿐만이 아니죠. 결제 시스템 자체를 이 스테이블 코인이 송두리째 바꿔 놓을 수 있다는 혁신이 될 겁니다. 은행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다. 또한 이십사 시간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은 기업들에게 아주 큰 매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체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기업이 발행할 것인가, 아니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하겠죠.
특히 아마존과 월마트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체적으로 발행한다. 이렇다면 엄청난 자금을 쏟아 부어야 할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현금 그 자체죠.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이 됩니다. 돈이죠, 돈. 가장 민감한 게 바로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보안과 기술력을 요구하게 될 겁니다. 그걸 한 기업이 새롭게 만들어내고 유지시키기 위해선 지속적으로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어야 할 겁니다. 이런 부담감을 가지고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보다는 이미 안정화가 되어 있으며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는 리플이나 유에스디씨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 리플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이미 어마어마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미 오래전부터 리플은 국경 간 거래, 거래의 핵심 기술이 되기 위해 준비해 왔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더욱더 그 규모는 확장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를 보면 알케미 페이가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RLUSD on-ramp를 지원한다고 발표를 했으며, 그리고 역시 중요한 건 소송이죠. 리플과 에스이씨 양측의 항소 중단 요청을 하면서 재판부 결정만을 기다리고 있고, 여기에 리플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지정학적 위기로 투심이 위축되어져 있지만 리플이나 솔라나 등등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투자 심리가 이거 언제 그러냐는 듯 폭발적으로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때 가서 모두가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외칠 때 그때서야 뒤늦게 시장에 참여하게 되신다면 큰 돈을 벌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그때부터 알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는데, 아서 헤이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가격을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코인들의 수가 마-, 많아도 너무 많아졌다는 겁니다. 현재 알트코인들 그 수가 몇 개인 줄 아십니까? 삼천칠백만 개입니다. 별의별 코인들이 다 있죠. 이게 다 오를 수가 있을까요? 불장이 오면은 뭐 아무거나 사도 다 오른다, 이런 말은요 이미 오래전에 끝이 났죠. 그렇기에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이 있거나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거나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별하셔야 할 것이며, 실제 사용 사례가 분명한 코인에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특히 리플 엑스알피겠죠. 여러분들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을 뭐 운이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과거에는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용기 있게 신념을 가지고 끝까지 버티신 분들에게 코인 시장은 항상 큰 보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는 말씀드리지 못하는 정말 돈이 되는 투자 전략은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가능성 높은 코인을 빠르게 제공해 드리고 있고, 호재나 악재가 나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 전략을 매일마다 정리해서 초보자분들도 정말 알기 쉽게 풀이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특히 가입비나 뭐 구독료가 전혀 없습니다. 모든 자료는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도지코인 등등 가장 빠르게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즉시 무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영상 하단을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더 보기란에도 있고요, 영상 댓글에도 있는데요. 여기 신청 링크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최소한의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벤트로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꼭 잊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